어느 정도 볶아야지?
예, 이거가, 응? 이것이 오징어채가 약간 노릇노릇.
오징어채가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응, 약간.
노릇노릇하게?
응.
이게 그 이미 익혀서 말린 건가?
예, 그리고 이렇게 한번 보면 그거예요.
그냥 한번 저기 좀 뭐 야채 데치는 기분으로다.
예. 예, 불을 끄고 식용유를 남은 열로만 하면 돼요.
데쳐지면 불을 끄고 식용유를 약간 뿌려준다.
예, 마늘을 이 남은 열로 마늘을 좀 넣어요.
넣어주고. 마늘 넣어주고. 마늘 넣어주고.
오징어채는 열을 금방 받아요. 이렇게 불을 끄고 해도 그 열로만 해도 돼요.
냄새부터가 맛있네. 지금 이제 마늘하고 오징어 데친 다음에 약간 볶은 다음에 마늘, 식용유 넣고 마늘 넣고 그 다음에 간장.
간장 좀 넣고,
간장은 한 스푼 정도?
네. 한 스푼 많고 반 스푼?
반 스푼. 조선간장이 진간장?
진간장, 그냥 진간장. 네.
이렇게 볶고.
소금 조금만 넣고.
볶으면서 소금, 간장, 마늘 이렇게 넣고 한 3분 정도 볶으면 되나 봐요?
네.
3분 정도?
아, 3분 아니고 한 1분?
1분 더 될 것 같아. 한 2분, 2분 30초.
이게 불을 끄면서 껐다 켰다 하면서 네.
껐다 켜면서 타니까.
그다음에 고추장.
그다음 고추장 한 스푼?
아니, 한 두 스푼.
두 스푼.
한 스푼 반.
한 스푼 반. 그리고 오징어는 한 600g 되나?
600g. 예.
맛있어 보이네.
잘 저어줘야 돼요.
그럼 이제 다 된 건가?
아니, 안 됐죠. 이제 잘 볶아준 다음에 양념을 골고루 잘 볶아준 다음에.
뭐? 그럼 다 된 거 아니야?
아니에요.
뭐 더 들어갈 게 있나?
응.
뭐 들어가야 돼요? 아, 엿기름?
거기서 물엿을 조금 넣어요.
응. 아, 물엿 넣기.
물엿을 조금 넣고 한 수저?
응. 한 수저? 반 수저 같은데?
한 수저 돼요.
그건 이제 취향에 따라 넣고.
예. 달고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넣고. 그다음에
근데 물엿 넣는데 굳이 설탕을 넣어야 되나?
물엿 갖고는 조금 약하더라고.
아, 약간 약해서?
설탕은 반 스푼 정도에?
오케이. 설탕 반 스푼. 이건 자기 그 입맛에 맞춰서 맞춰서 하면 되는 거고.
예, 입맛에 맞춰가지고. 응.
그러면 이제 다 된 건가요?
네, 다 돼가요. 이제 간단하죠. 이제 마지막에는 이게 굳지 않기 위해서 참기름을 좀 넣어야 돼요.
아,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불을 강약 조절을 줄였다 키웠다면서 강약
예, 약한 불, 예, 약한 불로 깨서 이렇게 한번 예, 약한 불로 이렇게 한번, 예, 이렇게 한번 해주고요.
약불로 충분히 볶아주고, 약불로 충분히 볶아주고, 크게 어려운 거는 없네요.
예, 없어요. 그 마지막에 참기름을
네. 그렇죠.
반 스푼만 넣으면 돼요. 왜냐면은, 아니요, 이렇게 넣으면은 오징어가 딱딱하지 않고 부드러워요.
감칠맛 나게? 아, 오징어를 부드럽게 해주고 고소하고, 고소한 맛을, 담백하고 고소한 맛을 증가시키는 그런.
예, 예, 예.
아, 빛깔 좋네요. 이 고추장이 상당히 색깔이 이뻐. 이게 저기 고추장 하면 순창 고추장 유명한데 그거.
이러면 다 됐어요. 예. 이거가요, 순창 고추장이에요.
아, 그거 쓴 거예요?
예. 이렇게 하면은, 예.
아, 그래서 이제 담아서 완공? 이렇게 놓을까? 좀 길게 담으면 더 이쁠 것 같아. 좀 이렇게 좀. 그리고 마지막에 깨소금을 이렇게,
마지막에 깨를 이렇게 뿌리면.
깨소금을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 네, 완성됐습니다.